감이 왔다고 인터뷰에서 나는 데이터 야구 안 한다.
데이터를 보고 데이터에 의존하지는 않아요.
음.
제가 그 이대진 선수를 잠실야구장에서 대타를 내보냈을 때 사람들이 전부 다 나보고 미쳤다고 그랬다고.
음.
대타 구한성.
어.
네, 이렇게
이러면 이제 막 와! 이제 그런 거죠.
내가 나갈 때 환성 소리가 좀 커야 되는데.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핌티비님이 김성한 전설님 기아 감독하실 때 부상 때문에 힘들어하던 이대진 전설을 타자로 잠시 전환시켰던 시절, 저 그 기억나요?
음, 네.
그때 에피소드를 좀 듣고 싶다고.
어, 정말 이대진 선수가 성실한 선수예요. 뭐 여기 그렇죠.
음, 맞아요. 네.
예, 근데 이게 이제 그 좋아, 그 좋았던 그 시절이 그 오랫동안 그 정말 힘들게 막 그 재활이 힘들거든요.
저 아는 형님이에요.
예, 엄청 힘들거든요.
그 과정도 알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데 이대진 선수가 너무 성실하게 그것을 예, 과정을 잘 지-, 이행을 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래서 너무 고통스러운 것 같아서 내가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투수를 버려라. 버리고 버리면 안 써도 될 거 아니냐.
음.
네가 방망이 어렸을 때 잘했기 때문에 방망이를 한번 쳐봐라.
그냥 김성한 전설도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한번.
어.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랬더니 너무 힘든 나머지 그 대진이가 예, 받아들이는데 이제 조건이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이걸 당분간 내가 안 한다고 생각하면 오히려 스트레스 없어서 이것이 더 빨리 났을 수도 있다.
음.
그리고 타자로도 전념을 해봐라. 하다가 나중에 이게 좋아지면 그때 다시 또 던지면 되지 않느냐.
그렇죠. 네.
근데 매일 이걸 보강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안 낫는 거잖아요, 이게.
음.
이제 그랬는데 진짜 오랫동안 공백이 있다 보니까 실제로 방망이 연습 방망이는 치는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
음. 어, 때미리님이 주셨어요. 김성한 전설님 감독 때 퍼스트 시즌에서 경기 초반에 영 대 일로인가 지고 있을 때 무사 일, 이루에서 강공 갔다가 병살 나오고 욕 엄청 먹었던 기억이. 그때 왜 그랬냐 하니까 감이 왔다고 인터뷰에서 나는 데이터 야구 안 한다.
음,
그때 비난.
데이터하고 안 한다고는 안 했어요. 근데 기자분들이 예, 그렇게 쓰는데 저는 그 당시 감독을 하면서도 데이터를 어느 정도 다, 주-, 다 와요.
아, 예, 예. 그렇게 썼다?
데이터가 다 왜 없습니까? 있죠.
근데 그 다음 말이 요즘처럼 기계적으로 좌우놀이하는 시절에는, 아, 시-, 이런 거보다 그 시절에는, 아, 감이 있었다.
예, 예. 음.
그립다.
예, 그러니까 그게 이 데이터를 보고 데이터에 의존하지는 않아요.
감독 나름대로의 느낌이 있을 텐데 하면서. 음.
그 다음에 이 선수가 그동안에 해, 이 최근 들어서 해왔던 그런 프로, 그, 저, 몸의 어떤 그 컨디션, 예, 이런 것도 다 보면서 그게 이제 감각이죠.
네. 그렇죠. 지켜보고 있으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어, 데이터에 약간의 의존하지만 데이터에 전체적으로 의존하지는 않고 최근에 어떤 이 선수의 어떤 그런 몸놀림이랑 이런 걸 보고 감이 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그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음.
제가 그 이대진 선수를 잠실 야구장에서 대타를 내보냈을 때 사람들이 전부 다 나보고 미쳤다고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충격이었죠.
예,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어떤 생각이었었냐면요.
음.
어, 이런 그, 그, 뭐야, 그, 박진감 넘치고, 지금 뭐, 그, 관중이, 삼만 관중이 그, 거기서 크 움직여가지고 막, 그 엄청난 환성이 나올 때, 이때 이대진이가 나왔으면 그것이 이 관중들과 같이 시너지 효과가 나올 것이다.
함성. 아.
대진이 너밖에 없다. 자기를 믿어준 사람에 대한 어떤 그 타석에 한 타석에 들어갔을 때 그 얼마나 비장한 각오로 들어갔겠어요.
음. 음, 음, 음.
저는 사실 그걸 노렸죠.
그걸로 제기를 할 수 있겠다.
아, 그럼요. 예.
아.
근데 또 그, 그 당대 최고 마무리 투수였던 이상훈 선수를 상대로 호타를 시켜보더라고.
어떻게 됐죠?
그냥 가서 그 넘겨가지고 삼루타가 쳤을 거예요.
좌중간. 예, 좌중간.
아.
그때 나는 야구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이대진이라는 선수가 인간 승리를 하는구나.
어, 나 내가 닭살이 돋는데 지금. 아.
그리고 정말, 정말 전율이 막 솟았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대타, 그러니까 대타를 또 제가 많이 해봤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예.
선배님 대, 당연히 스타팅을 대타를 해볼 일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음.
그렇지, 나는 대타를 별로 나갈 일이
없죠.
예.
없지.
예.
근데 특히 잠실 게임에서 대타 나가면은 정말 그 희열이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대타가 이렇게 이제 후반에 열기가 이렇게 올라와 있을 때 대타 이렇게 할 때 이제 잠깐 그 틈이 있어요.
어.
시간이 뭐 타자주자 아니 이 나오라 하고 누가 나올 것인가 이렇게 그 틈이 있는데 그때 이제 관중석 좀 웅성웅성해요.
음. 아.
이미 이렇게 이게 이미 찬스 때 대타가 나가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럼 누가 나올까?
그리고 경기 경기 종반에 때 방송이 이게
예.
내가 이렇게 해줄게, 방송.
예.
대타, 구한성.
어.
예, 이렇게
이러면 이제 막, 와!
<laughs>
이제 이런 거죠.
예, 그때 의식이 좀 돼요.
그 희열이 있죠.
내가 나갈 때 함성 소리가 좀 커야 되는데 그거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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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 의식 돼요.
예.
어, 그런 게 있을 거야.
어.
관중 소리가 안 나죠 하면은 아, 좀 약간 짜증난다 그럴까? 아, 힘 빠져요.
아.
근데 그때 아까 보면 그 잠실 오비전때 제가 십일 회 그
맞아, 그럴 수 있겠다.
예, 예, 예.
결승타 그때도 함성 소리가 그, 그 며칠 전에 제가 대전에서 홈런 치고 저 이루타 치고 부대성볼 혼자 삼 타점이라고
어, 엄청나 큰데? 어, 어.
아.
며칠 후였거든요.
예.
그래서 관중들이 이제 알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 아가씨 목소리잖아요.
예. 예.
대타 구한성 이렇게요.
대타
음,
예.
구한성.
함성 소리 엄청 크게 나요.
내가 잘 안 어울린다. 대타, 구한성, 너무 좀 아닌가?
<laughs>
예, 진짜 몸이 좀 전율 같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예.
여러분, 그런 구한성 전설입니다. 여러분 많이 기억하시고 계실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 지금도 이야기했지만 이게 관중이 많으면 힘이 좀 생겨요.
음. 아, 그럼요.
오히려.
그럼요.
음, 그래서 그 대타 하나 나갈 때도 구한성이라는 이름을 이렇게 외쳤을 때 팬들이 반응해 주는 거에 따라서 이 저 선수가 느끼는 것들이 틀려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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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어떤 찬스 때가 되오면은 그 이름을 이제 제 이름을 연호하면 그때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음. 아, 어떤 힘도 생길 것 같아요.
또. 예.
예.
왜냐면 아, 이것을 느끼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때려야만이 이 사람들한테 죽음을 줄 수 있겠구나.
음. 음.
하, 그러면 이 여기가 흥분의 도가니로 갈 수 있겠구나. 나름대로 생각이 좀 들어요. 이렇게.
엄청난 집중이 되겠네요.
예, 집중.
예.
그러니까 평소에 한번 집중 이런 것보다는 그때 집중이, 그러니까 말해 이대진 선수도 그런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나는 이대진 선수 그렇게 잘 칠 줄을 몰랐어요. <laughs> 예. 구한성이가 좌타, 좌투수가 나오면은 거의 저승사자같이 아주 쫓아가서 아주 엄청
몸쪽 기가 막히게 던졌습니다. 아, 근데
그렇죠.
강하게.
그게 제 헤드 백 돌아가는 거하고 거의 잘 맞아요. 스피드 싸움으로 좀 건열형도 있었고 짱짱해요.
예, 예.
음.
이경복이랑 뭐. 음? 근데 그때 또 당첨이 돼야 돼요.
그 삼십, 삼십을 한번 해보려고 그때의 삼십이 개의 도루를 내가 기록했어요.
음.